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이수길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수길TV가 드디어 1만 명을 돌파하는 획기적인 역사적인 사고를 쳤습니다. 1만 명 돌파, 3일 전에 돌파를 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의 성원 덕분에 이수길TV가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송가인을 사랑하시고 아껴주시는 전국의 팬 여러분을 위해서 송가인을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어제 마무리된 제42회 진도 신비의 바닷길 축제 온라인 축제였죠. 잘 즐기셨습니까? 저도 첫날은 전국의 생중계로 전달해드렸습니다만 상당히 반응이 좋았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가장 반응이 좋았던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송가인의 축하 메시지 전달입니다. 역시 진도의 딸 송가인이 대세입니다. 그래서 신비의 바닷길 축제 내년에는 반드시 직접 여러분들이 바닷가에서 체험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올 것이라고 믿고 43회 신비의 바닷길 축제에서는 송가인 씨가 직접 바다에서 바닷길이 열리는 순간 모든 팬들과 함께 다채로운 행사를 즐겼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3일 동안 진행되는 축제가 3일 동안 계속해서 송가인과 함께하는 그와 같은 행사가 진행이 된다면 더 많은 대한민국의 또는 전 세계적인 팬들과 함께 아주 행복한 순간이, 아름다운 시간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떻습니까? 자, 이수길의 생각이 좋다고 생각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이수길TV 구독, 구독, 이수길TV 구독, 좋아요 팍팍 눌러주시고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송가인을 사랑하시고 아껴주시는 전국의 팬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파이팅! 감사합니다.